전국에 있는 수많은 또 신부님들의 추억이 서린 곳이고, 여기 성당에 와서 예수님과 대화하고 그랬던 굉장히 많은 신부님들이 아쉬워하고 계십니다. 일 번 사제가 김대건 신부님이시기 때문에 특별히 신부님, 어, 상을 보면서 이렇게 신학교 들어가게 됩니다. 신부님이 가르치시는 곳이 저 정문 쪽 가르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학교 졸업하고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나아가라고 격려하시는 그런 또 신부님의 마음도 느낄 수가 있어서 저희들 항상 성당 들어갈 때 김대건 신부님 뵙고, 어, 들어가곤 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가톨릭대학교가, 어, 가톨릭 대학으로 정식 인가를 받고 성당을 신축할 필요가 있었는데, 어, 그래서 교황청과 그리고 또 외국의 도움으로 저희가 이곳에 대성당을 신축하게 되었고, 성당 축성식을 천구백육십 년, 어, 오월 십오일에, 어, 축성식을, 어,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성인 교황님이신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께서 팔십사 년도에 한국에 오셨을 때 이곳 신학교에 방문하셨고 오월 삼일에 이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하시고 또 신학생들 축복해 주셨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은 가장 먼저 예수님 십자가상을 볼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정면에 저기 감실, 빨간색 불 들어온 곳이 감실인데 그 감실 바로 아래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함께 모셔져 있습니다. 이거보다는 양옆으로 조금 작았습니다. 육십 년에 처음 생겼을 때는 조금 작았었는데, 어, 천구백팔십오 년도 교황님 다녀가시고 그 다음 연도 팔십오 년도에 이제 신학생 숫자가 너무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는 기존 성당에 신학생들을 전부 다 이제, 음, 전례를 할 수가 없어서 성당을 증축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이런 스테인리스 글라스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생기게 되고, 있는 모든 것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거는 사실 저기 정면에 있는 예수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 십자가는 천구백육십 년도 생길 때부터 저곳에 항상 계셨고, 어, 그 밖에는 저희가 증축도 하고 그래서 유리라든지 이제 벽에 있는 이 목재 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점점점 증축하면서, 어, 새로 생기게 됩니다.
이쪽 창에 있는 거는 예수님의 유년 시절과 공생활에 관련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가운데 창 부분은 구약의 주요 장면들입니다. 구약의 주요 장면들이고, 그리고 제 왼쪽에 있는 저기 창문에 있는 부분들은 음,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 어, 그 부분에 대한 주제들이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신학교는 특이하게도 고학년이 제일 앞줄에 앉고 일 학년이 제일 뒷줄에 앉습니다. 네. 이제 고학, 제일 고학년이 제일 앞에 앉는 이유는 일 년 한 해 한 해 지나갈 때마다 여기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이 계시는 저 제대로 한 걸음씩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어, 석관으로 해서 저 밑에 있는 저 부분이 김대건 신부님의 유해입니다. 김대건 신부님 순교하신 다음에 어, 처음에는 이제 몰래 신부님의 시신을 이제 신자들이 업고서 미리네, 미리네까지 오게 되죠. 미리네 성지, 미리네 성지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있다가 저기 소, 소신학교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오십삼 년에 안치가 되게 되고, 천구백육십 년에 이곳 대성당을 신축하게 되면서 육십 년 오월 십오일에 대성당을 축복하게 되고, 그해 김대건 신부님 축일, 어, 칠월 오일에, 칠월 오일에 김대건 신부님 이제 성인 유해를 이곳에, 어, 대성당에 모셔오게 되었습니다. 신부님의 유해가 이곳에 모셔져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앞으로 김대건 신부님의 후배가 될, 어, 신학생들이 신부님을 보면서 본받고 또 김대건 신부님 성인께 전구하면서 사제직을 향해서, 어, 훌륭히 정진할 수 있도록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곳 신학교에 김대건 신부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신부님들이 아쉬워하고 계십니다. 어, 이 성당이 천구백육십 년에 축성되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도에는 전국의 신학교가 여기 서울신학교 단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신학생들이 이곳, 어, 서울신학교를 다니고 이곳 대성당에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있는 수많은 또 신부님들의 추억이 서린 곳이고, 또 개인적으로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마다 아마 신학생들이 여기 성당에 와서 예수님과 대화하고 그랬던 수많은 추억들이 어린 곳이라서 신부님들이 굉장히 어, 안타까워 아쉬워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